방 부회장님은 그동안 누구보다 헌신적으로 회무에 솔선수범해왔습니다. 지병으로 협심증을 앓고 있음에도 주변의 만류를 뿌리치고 투쟁에 나섰다가 결국 증상이 재발했습니다. 방 부회장님의 소식을 듣고 정말 한 팔이 떨어져 나가는 듯한 고통스러운 기분을 느꼈습니다. 협회 회장과 부회장이라는 관계를 떠나서 인간 방상혁에게 의료개혁을 위한 그 진정성에서 진심으로 감명을 받았습니다. 고맙고 미안한 마음입니다. 반드시 건강한 모습으로 돌아와서 의료개혁 투쟁의 최전선에 설 것을 믿고 있습니다. 우리 제40대 집행부는 정부의 일방적이고 급진적인 보장성 강화 정책, 문재인 케어를 저지하라는 의사회원들의 지지 속에서 탄생했습니다. 누적된 대한민국 의료제도 모순과 문제점을 바로잡으라는 회원들의 명령에 따라서 지난 1년간 의료계의 각 직역과 지역의사회와의 연대와 협력에 주력해왔고 이를 바탕으로 의료개혁 쟁취 투쟁위원회를 출범하였습니다. 저와 집행부의 단식은 투쟁의 첫 포문을 연 것입니다. 안으로는 회원들의 관심과 단합을 도모하고 밖으로는 정부와 정치권의 의료계의 정당한 요구를 알리기 위해서 우리 스스로 생명을 구하는 의사임에도 목숨을 건 극단적인 단식투쟁이라는 방법을 선택한 것입니다. 지난 2주간의 단식투쟁에도 불구하고 정부는 특별한 반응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보건복지부 차관이 방문하였으나 여전히 원론적인 이야기에 그쳤습니다. 정부가 문제를 해결할 의지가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했을 뿐입니다. 언론 역시 우리 투쟁에 별다른 관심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대한의사협회 회장과 부회장이 연이어 단식 중에 쓰러졌는데도 일간지나 방송에 한 줄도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의 투쟁을 여전히 시간이 지나면 유야무야 될 것으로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단언컨대 그것은 저 최대집과 우리 집행부를 잘못 보는 것이라는 점을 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지난 선거에 출마하기 전부터 우리 회원님들께 문재인 케어 저지와 의료 정상화를 공약을 했습니다. 지금부터는 저희 모든 것을 바쳐서 그 약속을 이행할 것입니다. 약속은 실천될 것입니다. 정부가 13만 의사들의 정당한 분노를 과소평가할 때 우리의 외침은 소리 없는 아우성이 아니라 거대한 물결이 되어 사회 곳곳에 반향을 일으킬 것입니다.
제가 단식을 하는 동안 정말 많은 의료계 각 직역에서 이곳을 찾아주시고 응원해 주셨습니다. 역대 이렇게 다양한 직역으로부터 폭넓은 지지를 받은 집행부는 없었을 것입니다. 그것은 집행부가 잘하고 있다는 것이 아니라 집행부를 향한 우리 의료개혁의 이 숭고한 막중한 과제를 우리 전 직역 지역의 의사 선생님들께서 반드시 이루어달라는 간절한 열망이 반영된 결과라고 해석하고 있습니다. 모든 직역의 지지를 확인한 이번 집행부는 끝까지 선봉에서 투쟁할 것입니다. 우리를 믿고 지지해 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상임이사회가 끝나는 대로 대의원회, 지역의사회, 학회와 만나서 구체적인 투쟁의 로드맵을 설명하고 지지를 더욱더 확산시켜 나가겠습니다. 특히 의료계의 미래인 젊은 의사들과 직접 만나서 더욱더 소통을 강화하겠습니다. 단순히 의료 수가를 몇 프로 올리기 위한 생존 투쟁이 아니라 탐욕을 위한 투쟁이 아니라 의료 전문가로서의 자긍심을 회복하고 의사가 진정 의사답게 살아가기 위한 명예혁명이라는 점을 분명히 하고 설득해서 이끌어가겠습니다. 오늘 저녁 예정된 서울지역 전공의 간담회가 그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집행부 임원 여러분의 모두에서 말씀드렸지만 단식 행동 그리고 단식 결의 정말 숭고한 일이고 존경합니다. 그리고 지지합니다. 하지만 이 시점에서 회장과 상근부회장이 단식 투쟁을 하다가 병원에 병상에 눕게 된 이 시점에서 지금 진행되고 있는 단식 투쟁을 여기에서 중단해도 애초에 우리가 목표한 바 큰 무리가 없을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점 잠깐 시간을 두고 제 말씀이 끝난 다음에 상임이사님들께서 회의를 통해서 원래 집행부 단식을 의결하셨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잠깐의 회의를 통해서 저는 제안을 드렸습니다. 집행부 단식을 오늘부로 종료하고 다음 단계 행동으로 넘어가는 것이 좋겠다. 매주 매주 해야 될 일이 막중한 업무들이 쌓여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논의해 주실 것을 이 자리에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많은 의사회 또 학회, 시도의사회장단, 대의원회 운영위원회 등에서도 단식 중단에 권유가 있었습니다. 방법이 잘못되었다는 것이 아니라 기본적으로 집행부 선생님들의 건강을 걱정하고 하는 마음이 가장 컸다고 생각합니다. 집행부 의지와 회원들의 지지는 이미 충분히 확인을 하였습니다. 이제는 발로 더욱더 뛰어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의료개혁 쟁취라는 큰 전쟁과 동시에 각자 맡은 회무에서 작은 전투 하나하나도 놓쳐서는 안 됩니다. 모든 임직원들은 진심 전력으로 회무에 임해 주시기 바랍니다. 회원들의 편의와 권익을 위한 충실한 회무는 회원들의 신뢰에 기초한 협회의 동력을 위해 반드시 필요한 조건입니다. 집행부가 투쟁 때문에 회무를 게을리하거나 빈틈이 생긴다는 말이 나오지 않도록 상시적인 회무도 철저하게 챙겨주실 것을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